여름 무더위 날리는 필수템, 더위에 맞서는 스마트한 선택을 제안합니다. 와, 이런 게 있다고? YANGTA 남성용 구멍 뚫린 샌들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샌들은 여름에 딱 어울리는 통기성이 좋은 제품으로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하다고 해. 우선 착화해보니 정말 가볍고 편안한 느낌이 들어. 구멍 디자인 덕분에 발이 시원하고 물놀이할 때도 걱정이 없겠네. 뒤꿈치까지 감싸주는 디자인이라 안정감도 최고야. 색상도 블랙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 여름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싶어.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추천. 와, 이런 게 있다고? 민감한 피부를 위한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 선 플러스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SPF 50 플러스 PA++++로 자외선을 확실히 차단해준다고 해서 피부가 민감한 나에게 딱 맞는 제품 같아. 첫 번째로 발림성을 테스트해보니 크리미한 제형이 부드럽게 발려서 기분이 좋더라고. 두 번째, 백탁 현상도 거의 없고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느낌이 매력적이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용 후 피부에 자극이나 따가움이 전혀 없었다는 점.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찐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아이리스 써큘레이터 KPCF-HD15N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바람을 자랑하는데 소비 전력도 31W로 경제적이다. 저소음 기능이 있어서 밤에도 사용하기 좋고 미풍에서 강풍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상황에 맞게 활용 가능하다. 크기가 아담해서 책상 위나 작은 공간에도 딱 맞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회전 기능이 없어서 각도를 잘 맞춰야 한다는 점이다. 그럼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가성비 갑이다.